모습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임을 다시 깨닫고 다시 우리의 삶에 점검하며 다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 지혜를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귀를 통하여 들려지게 하여 주시오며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 심비에 새겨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입니다. 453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찬송가 485장입니다. 486장 하겠습니다. 486장입니다. 찬송가 486장. 이 세상에 근심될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찬송 488장 하겠습니다. 488장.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앞에 서리라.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5장 11절 한 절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신약성경 376페이지 야고보서 5장 11절 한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제가 하나님을 처음으로 알고자 했을 때 궁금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모습은 어떨까? 눈이 있을까? 코가 있을까? 입이 있을까? 또 하나님의 가지신 성품은 어떤 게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하나님 그래서 한번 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어떤 분인가를 참으로 보고 싶어서 그런 의문들이 앞설 때에 심지어 작정해놔놓고 하나님 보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할 때도 있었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뭐 이제 사진이나 그림으로 볼 수는 뭐 자기들이 봤던 하나님, 추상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다는 그려놓은 그림이라든지 그런 거는 보았지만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본 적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지신 모습 중에서도 가지신 성품은 어떤 게 있을까? 일부분은 우리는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가장 첫 번째가 뭡니까? 심판을 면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심판을 면하게 해주시는 것. 첫 번째.
심판을 면하게 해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에 선악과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뭡니까? 선악과를 다 먹지 말라. 아담과 하와에게, 최초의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보면은 선악과를 어떻게 했습니까? 따먹었잖아요. 따먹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어떤 생각으로 그들이 따먹었을까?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 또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은 사람이 죽는다니까. 한번 진짜 죽는가 안 죽는가 한번 보자 하는 억하는 심정으로 따먹을 수도 있었고, 또 반항심에 한번 진짜 죽는지 한번 시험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서 선악과를 따먹었으니까 결과로서 결국은 우리도 3월달에 할머니가 소천하셨지만은 결과로서 사람은 이게 죽음이 왔다 이 말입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죽지 아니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은 죄인들에게는 어떻게 하신다는 것? 심판을 반드시 죽음으로써 하신다는 것. 죄에 대한 심판을 하신다는 것. 변함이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하신 말씀에 대해서 변함없이 그 말씀을 실천하신다는 것. 의로운 하나님께서 실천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는데 그것을 무엇으로 보여주었느냐? 사람들이 죽는 것으로 보여주셨다. 그렇다면 오늘 이 정확하고 변함없이 시행되는 이 심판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합니까? 우리를 심판에서 어떻게 하셨다? 심판받지 않게 하는 용서를 주셨다. 심판을 면하게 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성품 중에 뭐가 나오냐? 성경 말씀의 금방 끝부분에 자비하십니다. 영원히 죽어야 될 아담의 후손들에 대한 하나님 은혜는 뭡니까? 이 피조물인 아담과 후손의 자녀로서 심판을 피할 길은 없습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든 아담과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의 후손이듯이 자녀로서 이거는 바꿀 수도 없고 바꾸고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변할 수 없는 법칙인데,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성경은 로마서 3장 10절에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죽는 것이 당연함에도 우리는 죽기 싫잖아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죽기 싫거든요. 그런데 피할 길 없는 죄의 결과. 그런데 아까 면하게 해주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이다. 자비하심으로 주는 은혜다. 세 번째, 뭐라 했습니까? 성경에? 긍휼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인간을 심판 안 하신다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의로우시면 반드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 심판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죽음이 왔잖아요. 적나라하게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났잖아요. 그런데 적나라하게 또 긍휼하심이, 자비롭고 긍휼하시다 했잖아요. 긍휼하다는 말은 죄지은 인간을 사랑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극적으로 나타난 것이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죄지은 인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그것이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극적인 표현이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하자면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 우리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장님들이 눈이 앞에 안 보이는 분들이 코끼리를 만지게 되면 어떤 분은 코끼리 다리를 만지는 분은 어떻다? 코끼리는 기둥과 같다. 배를 만지는 사람은 코끼리는 뭐와 같다? 넓은 판자와 같다. 코를 만지는 사람은 아니야. 호스같이, 물 뿜는 호스같이 주름 잡힌 호스 같다. 우리 사람은 가진 재능과 지능과 경험에 의하여 하나님을 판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은 이럴 것이다 하는 것 생각하게 되지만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무엇을 통해서 보느냐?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의로움이 분명하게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해서 면하게 해주셨다는 그런 은혜를 가지신 분. 그 다음에 죄지은 인간들을 사랑하시는 분. 자비하심이 있다. 자비하심. 무조건 다 죽여버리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심판을 받으면 심판은 다 죽이는 거잖아요. 죽지 않을 인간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거기서 제외할 수 있도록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는 자비하심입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긍휼을 드러내신다. 사람을 사랑하는 자비가 있지만은 그 자비 속에서 뭐요? 자신의 아들까지 대신하여 죄인을 만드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성품 중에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러한 성품 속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지만은 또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된다. 그런데 우리는 가장 친한 사람에게 이런 걸 하기 참 쉽지를 않다 이 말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내 친구부터, 내 이웃부터 이렇게 점점 점점 믿지 않는 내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이 하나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랑받기를 원하고, 우리는 용서받기를 원하고, 은혜 받기를 원하고, 그 은혜 받을 때 감격하여 울고 기뻐하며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정작 내가 진짜로 사랑해야 될 내 가족, 오히려 심판하고 비판하기 바쁘며 원망하고 증오하기 바쁜 그런 모습들을 오늘 말씀 속에서 다시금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에서와 야곱의 후손이 싸움을 하고 있듯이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기다리시는지, 참아주시는지, 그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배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 실천하는, 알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 땅에 실천하여 수많은 영혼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